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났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이만 삼천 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민수기 말씀은 첫 시작인 일 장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세는 인구조사의 내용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민수기 이십육 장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전체 수를 조사하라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일 장의 첫 번째 인구조사 이후에 다시 두 번째 인구조사가 실시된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두 번째 인구조사를 실시하는 내용이 먼저 기록되어 있고, 민수기 이십육 장의 전체에 육십오 절이라는 긴 말씀에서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오늘 생명의 삶 본문 말씀인 오십이 절부터의 내용에, 내용에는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특별히 본문 말씀의 시작인 오십이 절과 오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구조사를 실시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기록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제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어 기업으로 삼게 하라라는 명령을 주십니다. 이 내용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민수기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두 번째 인구조사의 목적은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차 들어갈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서 땅을 분배하는 기준과 방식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땅을 분배하는 기준은 오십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땅을 분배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과 조건은 각 지파의 사람의 숫자였습니다. 인구가 많은 지파에는 더 많은 땅이 분배가 되었고, 인구가 비교적 적은 지파는 그 인구에 맞게 작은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파와 가족들의 숫자에 맞춰 땅을 공정하게 분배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어느 한 지파가 특별히 더 많은 이득을 볼 수 없도록 모든 지파가 땅을, 땅을 공평하게 균등하게 나누어 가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땅을 공평하게 나누어 가질 때 무엇보다 그 균형이 깨어지지 않도록 인구 숫자에 맞는 공정한 나눔이 이루어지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더 많이 가지고 싶다는 인간의 욕심이 기준이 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공정한 나눔의 혜택을 받도록 하신 것인데요. 많은 사람이 속해 있는 큰 지파와 규모가 큰 가족이 보다 넓은 땅을 받아 사람의 숫자가 많거나 가족이 많은 것이 부담이 되지 않도록, 생활 속에서 어려움이 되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땅을 나누는 데 있어서 또 하나 중요한 기준과 방식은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비를 뽑아서 땅을 나누어 갖게 하신 방식입니다. 오늘날의 일반적인 이해로서 성경 말씀에 기록된 이 제비 뽑기를 해석함에 있어서는 모호함이 느껴질 수도 있고 잘못된 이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해석의 주의를, 적용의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성경 말씀에 기록된 제비 뽑기에는 대략 두 가지의 특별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뜻에 맡기는 것입니다. 둘째는 그 결과에 대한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인구수를 기준으로 땅을 나누도록 하셨고, 땅을 나눌 때에는 제비를 뽑아서 땅을 나누도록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제비 뽑기를 할 때 이 백성들은 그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친히 선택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시는 뜻을 따르겠다는 마음으로 제비 뽑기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제비 뽑기에 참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누가 더 좋은 땅을 갖겠다는 다툼이나 시비를 벌이지 않겠다는 의미도 담겨 있는 것이죠. 제비를 뽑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성경적인 방식이라고 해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그대로 적용하기에는 분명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직접적으로 경험하였던 모세의 시대, 모세의 광야의 시대에는 제비 뽑기는 하나님의 뜻에 대한 전적인 순종을 의미했던 것입니다. 오십칠 절 이후의 내용에는 레위인으로 계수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간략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면서 땅을 분배하는 기준, 그리고 그 방식에 관련하여, 방식과 관련하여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땅을 공정하게 나누도록 하셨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제비를 뽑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이 행하도록 하신 뜻 안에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평하심의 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하나님께서 친히 행하실 것이다라는 은혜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땅은 광야와 같이 잠시 잠깐 동안 머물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광야에서의 생활을 마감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 여정 가운데 이제는 그곳에서 정착하고 여러 세대에 걸쳐 안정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겠죠. 바로 그러한 땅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소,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에서 믿음 안에서 정착하고 여러 세대에 걸쳐 자녀를 키우며 새로운 꿈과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삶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땅을 분배하는 과정을 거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새로운 시작의 과정에서 무엇보다도 이 백성들이 자신들의 기대나 자신들의 눈에 좋아 보이는 순간적인 선택을 기준으로 삼지 않고 각 지파와 가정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가장 먼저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주어진 선택의 순간들 속에서 먼저 하나님께서 친히 계획하시고 선택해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해 주시기를 순종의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함을 말씀은 가르쳐 주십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들이 살아가는 삶의 시간들 속에서 저희들의 생각이나 판단을 기준으로 삼지 않고 하나님께서 친히 계획하시고 행하심을 통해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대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맡기고 순종하는 믿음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